안녕하세요. 로로와 아델라입니다. 요즘 너무 춥죠? 찬바람에 피부도 건조해지고 민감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안전한 성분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저의 스킨케어 루틴을 소개할게요. 1단계 센텔라 시카 토너 인 패드로 가볍게 피부를 정돈시켜줘요. 고농축 병풀 추출물과 식물성 보습 특허 성분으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무너진 피부 밸런스를 회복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자세히 보면 엠보싱 면과 매끈한 면으로 양면 모양이 달라요. 엠보싱 면은 닥토로, 매끈한 면은 진정팩으로 사용해서 노폐물과 진정 케어, 보습까지 활용하고 있어요. 여드름 피부 사용 적합성 인증 완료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민감성, 여드름성 피부인 분들도 안심하고 쓰실 수 있습니다. 2단계 센텔라 시카 수딩 젤로 진정 케어 및 수분 공급을 해주세요. 급하게 민감해진 피부를 급하게 진정시켜주는 soothing 젤이에요. 피부 진정의 대표 성분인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 95% 함유. 식물성 보습 특허 성분으로 민감한 피부에 순하게 보습을 채워줘요. 발랐을 때 이렇게 산뜻하게 흡수돼 끈적임 없는 젤 타입이지만 수분감은 오래가서 좋았어요. 저는 얼굴뿐만 아니라 건조한 바디에도 발라주고 있어요. 전성분 EWG 그린 등급. 저자극 mild formula로 모든 피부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3단계 에센허브 호호바 오일을 건조하고 각질이 일어나는 부위에 발라주세요. 화학적 정제 과정이 아닌 자연 그대로의 호호바를 낮은 온도에서 오랜 시간 압착해 뽑아낸 멀티 오일인데요. 이스라엘산 호호바씨 오일 100%, EWG 그린 1등급의 호호바로만 만들었어요. 100% 오일이지만 사용감이 가볍고 끈적임 없이 흡수가 빨라서 건성뿐만 아니라 중성, 지성, 민감성 피부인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어요.
손상이 심한 모발 끝에도 발라주고 요즘 제 손이 자주 건조해져서 핸드크림 대신 발라주는데 너무 좋아요. 마지막 4단계 BRTC V10 톤업 크림으로 생기를 충전하고 피부를 톤업시켜주세요. 바르는데 쿨링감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한데 마무리감은 깔끔하고 뽀송해요. 10가지 멀티비타민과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바를수록 피부가 화사하고 생기 있어지는 제품이에요. 전성분 EWG 그린 등급과 독일 더마테스트사 피부 저자극 최고 등급을 인증받은 제품으로 안전하고 순한 성분이기 때문에 매일 써도 피부에 부담이 없어요.
이렇게 오늘 저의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렸는데요. 소개드린 센텔라 시카 토너 인 패드, 센텔라 시카 soothing 젤, 에센허브 호호바 오일, BRTC V10 톤업 크림 이 네 가지 모두 동물 유래 성분을 사용하지 않은 안전하고 건강한 화장품을 만드는 비건 인증 제품이에요.
비건 인증의 엄격한 심사를 거친 제품들이기 때문에 더 믿음이 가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보여드린 제품으로 올 겨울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